고릴라 가위바위보.
사람 사람.
신이 두 명 나오면 게임은 끝이에요.
네. 이기면 뭐 좋은 거 있어?
아, 네, 좋은 거 있어요. 오.
삐야 고릴라 사람 신. 삐야 고릴라 사람 신.
삐, 삐야?
삐야 삐야 하면 가겠습니다. 시작.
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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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고릴라 고릴라
안 내면 가위바위보.
고릴라 고릴라 고릴라
고릴라 가위바위보.
삐야 사람 사람 사람.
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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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릴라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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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야.
가위바위보.
고릴라 고릴라
가위바위보.
사람 사람
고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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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나가 언니. 가위바위보. 아 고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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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삐야 사람 사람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신! 우리 신이에요. 우리 신이에요. 여러분 우리 신이에요.
끝났대.
얘들아 끝났어. 얘들아 끝났어.
끝났어. 아, 고릴라. 재밌는데?
난 병아리야.
신들어 나왔대. 어 뭐야.
신나니까 재밌어.
아, 난 안 됐어.
가위바위보.
네, 우리 가을 씨에게는
아, 뭔데? 나도 나도 나도.
뭔데?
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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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야. 이거 좋아 보여.
고릴라. 고릴라.
아, 나 고릴라 사람. 야, 웃긴 건가 봐.
뭔데?
네? 이게 뭐죠?
뭔데? 안 하길 잘했다.
유진이의 스마트폰 없이 자유시간.
네, 원했던 스마트폰 없이 자유시간을 누릴 수 있도록.
좋은데?
거짓말하지 마세요. 제가 그랬다고요? 자, 제가 핸드폰 안 볼게요.
핸드폰 안 볼게요.
내가 휴대폰 없이라고 했구나.
앞으로 뽑는 것들이 자유시간에 하는 것들이에요?
아, 여러분들이 다 얘기했던 거.
오케이.
오케이.